아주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요. 이제 교회도 점점 아이들이 없어져가지고 지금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많이 생기고 자꾸 자꾸 주일학교 없는 교회들이 생기고 있어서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를 할 수 없어가지고 교단에서 한 군데 모아가지고 그래서 아이들을 모아서 그런 거 하는데 올해도 올해는 이제 교단에서 하는 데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올해 하기로 했습니다. 예. 선생님들이 또 모두 바쁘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참 갈수록 여러 모양으로 어렵구나. 그래서 교회 어린이들이 우리의 소망인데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길러야 되겠습니다. 요새 가끔 보면은 학원에, 어린이 학원의 아이들이 문제가 생겨서 뉴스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애들이 질식해서 죽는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애들을 학대를 해가지고 문제가 생겨요. 그러나 애들을 요새 그렇게 다스리기가 힘들다 하는 얘기죠. 모두 한 가정에 하나 둘만 놔놓고 귀하게 길러버리니까 애들이 말을 들어야지. 그러니까 말을 안 듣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짜증이 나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 이게 사고가 자꾸 나고, 그게 말을 잘 안 들으니까. 그런 애들을 다스린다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 예? 그러니까 사명감, 사랑이 없으면 참 의무적으로 봉급이나 받아먹고 하려고 하면 참 그건 너무 힘든 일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어린이를 사랑하고 또 그런 마음 가지고 해야지 그게 되지. 단순히 봉급이나 받아 먹으려는 그런 마음 가지고는 도무지 이건 할 수 없는 일 같아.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마찬가지죠. 어린아이들 얼마나 말 안 듣고 여러 가지 힘들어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아주 힘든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그 아이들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코로나. 아이 때는 그러지만 그 애가 자라서까지 그러는 건 아니거든. 그게 애니까 그런 거거든. 우리 교회 주일학교 가장 망나니가 하나 있었는데 그 윤민섭이라고 하는 애인데 말이죠. 주일학교 나와가지고 예배도 참여 안 하고 저 뒤에 가서 벌렁 누워 혼자 있고 제 멋대로 왔다 갔다 하고 뭐 얘가 완전히 어떻게 다스릴 수가. 근데 그 아이가 애 때는 그렇지만 그 애가 커가지고 얼마나 점잖해졌는지 얘가. <laughs> <laughs> 지금도 여기 뭐 망나니 애 하나 있다는데 <laughs> 그 애니까 망나니지. 그런데 그 아이가 크면 그러지 않거든요. 그런 망나니 같은 아이들 마음속에 예수를 심어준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응? 가끔 보면 사람들이 길거리에 강아지를 그 무더운 여름에 강아지를 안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이 무더운 여름 강아지를 그렇게 사랑을 해요. 그러나 강아지보다 어린 아이를 사랑하는 게 얼마나 더 귀한 일이겠어요. 이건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데 너무너무 귀한 일이죠. 오늘 말씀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우리 주일학교 이 어린이들, 이 양 말썽꾸러기들, 그렇지만은 이 아이들에게 하는 것이 곧 예수님께 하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 보이지 않지만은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의 사랑 가지고 잘 보살피면 그게 예수 사랑이야, 사랑. 어린아이들. 예수님 내게 맡겨준 귀한 어린아이들을, 그 아이들을 사랑으로 잘 보살피는 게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 애들한테 그냥 제대로 안 하는 건 예수님께 제대로 안 하는 것. 애들한테. 애들을 그냥 말썽 부리다고 짜증이나 부리고 그러는 건 예수님께 짜증 부리고 그러는 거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니라. 이 망나니 같은 어린 아이지만 귀한 영혼, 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인데 이 아이를 예수님께 하듯이 잘 돌보고 사랑한다면 그건 예수님께 하는 것이다. 아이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런 마음 가지고 아이 하나하나 소중하게 여기고 이 아이에게 하는 것이 곧 예수님께 하는 건 줄 알고 인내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보살피는 그런 선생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응? 우리 예수님은 아이들을 지극히 사랑하셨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들이 예수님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가까이 왔을 때 사람들이 어른도 이렇게 많은데 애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느냐고 제자들이 제지하고 만류할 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제자들을 책망하셨어요. 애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그렇게 제지하지 마라.
천국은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이렇게 용납하고 금하지 말아라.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죠. 천국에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 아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마라. 왜 제자들을, 어른들은 애들을 무시하고 우습게 여기고, 어른들도 이렇게 많아서 복잡한데 애들까지 데려왔습니까 하면서 짜증을 부렸지만 예수님은 그게 아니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마라. 아이들이 이런 천국은 이런 아이들의 것이야. 그 예수님은 아이들, 제자들의 마음하고 전혀 달랐어요. 예수님은 아이들을 아주 소중하게 여겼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을 데려온 걸 한 사람 한 사람 품에 안고 축복 기도해 주셨다 그렇게 돼 있어요. 제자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오느냐고 성창 많았지만 예수님은 아이들이 내게 오는 거 용납하고 금하지 마라. 천국 이런 자의 것이다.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오. 그리고 그 아이들을 품에 안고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이 축복해서 돌려보냈다. 그게 예수님이에요. 그게 예수님. 오늘 우리 선생님들도 예수님의 그런 마음 가지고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시고 귀하게 해요. 그게 예수님께 하는 거라. 지금까지 잘 해오셨지만 앞으로도 잘 하시면 우리 예수님이 그것을 다 받으시고 이 어린아이들에게 애쓴 것이 내게 한 것이다 하면서 다 받으셔서 우리 하나님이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단순히 애들이 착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애들이 뭐 지식을 넓혀가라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주일학교 교사는 단순히 애들 지식을 높여주고 그런 게 아니고 그 아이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가게 하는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단순히 애가 착한 아이 되어라, 너 착하게 살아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너 이런 하나 플러스 하나는 둘이다, 이렇게 지식을 넓혀가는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은 이 아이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를 만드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귀한 일을 하는 거예요. 세상 선생님보다 천배 만배 귀한 일을 하는 거예요.
세상 선생님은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것이지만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은 지식뿐만 아니고 이 아이를 천국 가게 기르는 거예요. 천국 가게. 이 아이가 영생을 얻도록 만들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선생님보다 천배 만배 귀한 선생님이에요. 귀한 일을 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르되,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이 아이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런 지혜를 가르치는 게 주일학교 선생님이요. 교사 선생님이요. 응? 단순히 뭐 착한 사람 너 돼야 된다, 너 이런 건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 이 아이를 구원받게 하는 일을 하니까 이거는 세상 선생님보다 만배나 귀한 일을 하는 선생님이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아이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가르쳐 주는 거니까 이 아이가 선생님 말씀 듣고 예수 잘 믿으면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천국 가는 거예요. 이 일을 해주는 거예요. 이 아이를 구원에 이르게 해주는 일을 하니까 이 세상 선생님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 교회 학교 선생님은 참으로 한 영혼을 구원해서 영원히 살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하니까 이건 보통 귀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 예수께서 이 지극히 작은 자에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으시고 그리고 그런 선생님을 축복하시죠. 뿐만 아니라 이 우리 어린이 가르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세상에 사랑할 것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내가 제일 사랑해야 된다. 사랑으로 살아야 되는데 제일 사랑을 해야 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간을 만드는 거야. 세상에 사랑할 것이 얼마나 많겠어. 이 사랑의 대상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주일학교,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인 세상에 사랑할 것도 많지만 너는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해야 돼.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너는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돼야 된다 너. 하나님 사랑하는 거 가르치는 선생님이요 이게. 응? 그래서 신명기 6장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힘을 다하여 사랑하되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쳐서 자녀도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 만들어라. 신명기 6장 7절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 길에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말씀을 강론하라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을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말씀이요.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 바깥문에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말씀을 써붙여라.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집에다가 문설주에다 붙여놓고 요 이마에다가 뭐 이렇게 붙였는데 여기다가 그 말씀을 써붙이고 손에다가 그 말씀 써붙여서 붙이고 다니니 뭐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사랑하는 게 그냥 으뜸 아주 자녀 가르치는 기본 세마라고 하는 아주 기본 교육이 하나님 사랑이야. 저희 교사 선생님은 아이들을 어려서부터 너 하나님 사랑해야 된다는 하나님 사랑하는 인간을 만드는 거야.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 짓지 말고 너는 하나님 사랑하고 주의 말씀 순종하며 살아야 돼. 이거 얼마나 귀한 일을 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이 아이의 귀에다 대고 너 하나님 사랑해라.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 하나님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 그게 잘 안, 아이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지만 마음속에 남아서 하나님 사랑하라. 그러니 그 아이의 마음속에 그 말이 남아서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돌아온단 말이죠. 하나님 사랑하는 인간을 만드는 거야. 그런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사 선생님은 인내를 가지고 가르쳐야 돼요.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면서 하는 게 사랑이에요. 사랑은 참고 인내를 가져야 돼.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견디며. 그 내 뜻대로 잘 안 돼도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 사랑은 인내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인내심이 없으면 어떻게 가르쳐? 그 아이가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고 말썽꾸러기인데 그래도 인내를 가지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 어린아이를 사랑한다면 참아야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돼도 견뎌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인내를 가지고 가르쳐야 됩니다.
사랑은 인내가 있어야 된다. 그런 가운데 아이들 속에 알게 모르게 믿음이 자꾸 자꾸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애들이 망나니 같이 하는 데 같은데 물어보면 다 대답을 해요. 밤낮 뛰어다니고 난리 법석치고 아무것도 안 듣는 것 같아. 물어보면 다 알고 있어. 그 뛰어다니고 장난치면서 다 듣는 거야. 마태복음 4장 26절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못한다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은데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자라는데 어떻게 자라는지는 보이진 않아. 땅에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엔 싹이요 다음에 이삭이요 그 다음에 이삭이 충실한 곡식이 맺으니라. 그래서 하늘나라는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는 것처럼 알게 모르게 하늘나라는 성장해 가는 건데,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 아이가 이 애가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 이 애가 믿음이 들어가는 건지 안 들어가는 건 전혀 보이질 않아요. 감이 안 잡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나라는 그런 가운데도 그 아이가 알게 모르게 믿음이 자란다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그리고 그런 가운데 아이가 성장해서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장난을 치고 말썽을 부려도 계속해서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게 안 듣는 것 같은데 장난치는 것 같은데 다 듣고 있어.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믿음이 자라. 뿐만 아니라 어려서 귀한 말씀을 들은 자는 늙어서까지 그것이 마음속에 남아있다. 잠언 22장 6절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려서 주일학교 때 들을 말씀이 마음속에 늙어 죽기까지 남아있다. 그리고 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남아있도록 가르치는 그 선생님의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예? 너무나도 한 인간을 예수 사람을 만드는 이 일을 하는데 평생 예수 사람으로 살도록 만드는 이 일이 우리 주일학교 선생, 교사 선생님들이 하는 일이니까 너무너무 귀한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 심령 속에 마음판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전하면 아이들 마음판에 새겨져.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면 애들이 들어요. 아마 듣는데 오, 그냥 마음에 금방 새겨지는 거예요.
그래 평생 떠나질 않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3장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는 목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성령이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아이의 마음판에 기록을 해놓는 거다. 그러나 이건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평생 마음판에 새겨져 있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통계를 내보니까 7, 80%가 주일학교 다니던 경험이 있더라. 그래. 7, 80%가. 그래서 주일학교 때 망나니로 교회 나가고 뭐 크리스마스 때 뭐 그냥 사탕 얻어 먹으려고 나가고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이렇게 교회 나간 그 관계가 한 7, 80%가 믿는 사람 중에 한 7, 80%가 주일학교 학교 다니던 애들이에요. 그 주일학교라는 게 그렇게 귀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일학교 다니다가 중고등 뭐 청년 뭐 군대 갔다 와서 교회도 안 나가고 그런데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주일학교 때 마음판에 새겨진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지울 수가 없는 거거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판에 새겨졌는데 절간으로 갈 수가 없어요. 말씀이 붙잡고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그 사람은 교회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학교 때 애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새겨놓는 일을 하는 선생님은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린아이들은 예수 말씀을 듣고 바로 잘 자라면 장차 어떤 아이가 될지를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아이들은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는 거거든. 누가복음 1장 66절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라. 이 아이는 미래가 있는 거거든. 장래가 있는 거거든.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아무도 몰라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잘 자라서 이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들은 아이가 바로 잘 자라서 훌륭한 아이 되겠지. 죄 중에 헤매다가도 돌아오겠지 결국엔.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이 세례 요한에게 한 말인데 어린아이는 다 똑같은 거예요. 이 아이가 장차 자라서 어떻게 될까? 아무도 몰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집어넣어서 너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자라라.
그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의 말씀 순종하며 믿음으로 바로 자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시민으로 아주 훌륭한 사람을 만들어내는 게 주일학교 교사하는 일이니까 아주 보람다는 일이에요. 괜히 개새끼 안고 돌아다니고 그러지 말고 이 아이 잘 가르쳐, 천하보다 귀한 영혼 잘 가르치세요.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성전에서 주의 말씀 듣고 자라서 이스라엘의 유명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손으로 두 사람이나 임금님을 만들었어. 사무엘상 2장 18절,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어려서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자라서 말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임금님을 둘이나 세우고 죽기 전에 하는 백성을 모아놓고 한 말이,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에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은 적이 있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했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에게 갚으리니 지금 그런 일이 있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 앞으로 나와라. 백성들의 그 말을 듣고 그들이 이르되 당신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일이 없나이다. 정말이냐? 정말입니다. 그러면 알겠다. 이 아이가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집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란 아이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가지고 임금님을 둘이나 세우고 그리고 마지막에 백성을 모아놓고, 여러분, 내가 평생 여러분 앞에 출입했는데 혹 여러분 앞에서 내 잘못한 거 있습니까? 뇌물 받은 적이 있습니까? 누구의 소를 빼앗은 적이 있습니까? 혹시 나 때문에 가슴 아픈 일을 당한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 지금 말씀하시오. 어려서 여호와 앞에서 자란 이 사무엘이 훌륭한 하나님의 종으로 자라가지고 말이죠. 이렇게 됐다니까. 그래, 주일학교 어린 생명들도 똑같이 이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 아이들을 하나님 말씀을 잘 기르면 이 아이가 장차 하나님의 사람으로 훌륭하게 자라서 어찌 될지 모르니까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작은 아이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사랑을 앞으로도 잘 어린아이들 잘 하나님의 예수만 가지고 잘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어린 마음에 예수를 심어놓는 이 귀한 일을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껏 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감당 잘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